2020년 코로나19 사태로 빚어진 글로벌 경제위기, 그 위기를 경제 회복의 기회로 만들어줄 경제학 용어를 풀어봅니다. 위기를 이기는 경제학. 한 남자가 친구들과 펍에 갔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한 아름다운 여성이 그녀의 친구들과 들어오는 거죠. 남자의 친구들은 모두 그녀에게 반해서 어떻게 말을 걸면 좋을까 하고 누가 그녀의 마음을 얻을 수 있을지 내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때 남자가 말합니다. 우리가 모두 그녀에게 대시를 하면 그녀는 우리를 선택하지 않을 수 있어. 그 후에 그녀의 친구들에게 대시를 해봐야 마음이 상해서 응하지 않겠지. 그럼 우린 오늘 우리끼리만 놀아야 돼. 그런데 애초에 그녀가 아닌 그 친구들과 어울리기를 선택을 한다면 우리 모두 그녀들과 어울릴 수 있을 거야. 남자들의 개개인의 베스트는 그녀였습니다. 그런데 그 베스트들이 모이면 최악의 경우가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개개인의 차선을 선택하는 것이 최선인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경제학자 존 내시가 주장한 게임 이론입니다. 실제 이 얘기는 존 내시를 다룬 실제 영화 뷰티풀 마인드의 한 장면입니다. 혹시 애덤 스미스에 대해서 들어보셨습니까? 보이지 않는 손이라고 해서 개인들의 자연스러운 최선의 선택이 모여서 최상의 결과를 가져올 것이니 시장은 그냥 내버려두라고 주장을 한 사람인데요. 다들 최상의 선택을 할 것이기에 시장은 알아서 잘 굴러갈 거야 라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 존 내시는 거기에 반하는 주장을 한 겁니다. 일례로 코로나19로 인해서 마스크 대란이 일어났을 때를 떠올려 보죠. 개개인의 최선은 마스크를 구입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공급량이 충분하지 못한 채 마스크를 구입하니까 고위험군이 마스크를 구하지 못하는 일이 생겨버렸죠. 그리고 사재기를 하는 사람이 출현하면서 시장이 자유롭고 건강하게 돌아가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우린 상황에 맞게, 조건에 맞게 가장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 전략을 찾아내야 됩니다. 그게 바로 게임 이론입니다. 경쟁 상대의 반응을 고려해 자신의 최적 행위를 결정해야 하는 상황에서 의사결정을 하는 형태를 연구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 인생은 다 선택의 연속이잖아요. 오죽하면 이런 말이 있겠습니까? 인생은 B, D 사이의 C다. 즉 초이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 너무 많은 조건이 있고 게임 이론에도 너무나 많은 유형이 있습니다.
어떤 조건이냐에 따라, 어떤 상황이냐에 따라 다양한 게임 이론이 있다는 것이죠. 어린이날 에버랜드 눈치 게임, 어린이날 붐빌 것을 피해서 일부러 전날 혹은 뒷날 가는 경우가 있는데 오히려 이런 날이 당일보다 더 사람이 많을 때가 종종 있었습니다. 현재는 에버랜드 라이브 채널이라고 실시간 입장 상황이 인터넷으로 공유가 되면서 눈치 보기는 거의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이건 게임 이론으로 유명한 경제학자 한승구 교수의 예인데요. 교수가 학생들에게 시험을 보지 않아도 되는 선택권을 줬습니다. 단 시험을 보러 오지 않은 학생들에게는 B학점을, 시험을 보러 온 학생에게는 절대로 B학점은 주지 않고 A학점이나 C학점 하나만 주기로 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시험을 보러 가시겠습니까? 아마 이제 엄청 고민이 되실 거예요.
전 안 보러 갈래요.
네, 저도 안 가죠. 비면 당연히 안 가지. 이 경우의 답은 시험을 보는 겁니다. 열심히 했으니까 왔겠지라는 마음에서 시험을 보러 오는 학생들에게 교수가 높은 점수를 줄 거라는 겁니다. 황당하다고요? 그런데 게임 이론 자체가 좀 그래요. 어떻게든 게임에서 이기기 위한 행동만 고르면 되는 건데 이 경우는 고도의 눈치 싸움을 통해서 교수님의 수를 좀 읽었어야 하는 거죠. 같은 노력을 들이고도 더 좋은 성과를 얻기 위해서 말이죠. 그런데 참 이 게임 이론은 게 복잡합니다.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할 때만 해도 보면 조건이 굉장히 많잖아요. 만일 교수님이 이런 식으로 나온 학생들에게 모두 A 학점을 준다는 걸 나만 안다면 나는 무조건 갈 겁니다. 그런데 학생 모두가 이걸 알고 있다면 모두가 오겠죠? 그럼 교수님이 모두 A를 주진 않을 테니까 시험을 못 보면 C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땐 안 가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상대방의 행동과 정보의 양에 따라서 최적 행동은 달라질 수 있다는 거죠. 좀 어렵나요? 이걸 수학적으로 좀 표현하기 위해서 수학자들도 게임 이론을 연구하고 있고요. 경영자들은 게임 이론을 통해 우리 회사가 선택할 수 있는 최선의 전략을 찾고 있습니다. 그리고 게임 이론에서 가장 유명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바로 죄수의 딜레마라는 건데요. 죄를 지은 용의자 두 명이 잡혀왔습니다. 자, 형사는 말하는 거죠. 지금부터 너희들을 떼어놓고 신문하게 될 텐데 만약 둘 다 순순히 범행을 자백하면 징역 5년을 구형하겠다. 그런데 한 사람은 자백을 했는데 다른 사람이 부인을 한다면 자백한 사람은 정직에 대한 보상으로 방면해주고 부인한 사람은 징역 10년을 구형할 거야. 만약 둘 다 부인하게 된다면 사소한 잘못이라도 걸어서 징역 1년을 살게 할 것이다. 그리고 나서 둘은 각각 다른 장소에서 신문을 받습니다. 이들은 생각할 겁니다.
내가 말 안 했는데 쟤가 불면 나는 10년이야? 둘 다 말을 안 하면 되는데 쟤가 말해버리면 어떡하지? 라고 고민하게 되겠죠. 이들이 받은 조건은 이렇습니다. 이렇게 보면 최선은 둘 다 침묵하고 가벼운 1년씩 사는 거죠. 그런데 누가 뭘 선택할지 모르잖아요. 이때 딜레마에 빠지는 겁니다. 내가 받은 것만 생각하면 나의 최선은 자백입니다. 그런데 둘 다 자백하게 되면 5년씩 살게 되죠. 최상의 결과가 아닌 겁니다. 자기 이익을 극대화하는 것이 오히려 마이너스가 될 수 있다는 것, 그것이 게임 이론입니다. 만일 둘이 대화를 나눌 수 있었다면 둘은 침묵을 선택함으로써 베스트의 결과를 얻을 수 있겠죠. 이렇게 같은 플레이어 선택을 모르는 채로 선택을 해야 된다면 최선의 전략은 달라지게 될 겁니다. 오늘 우리가 들었던 예는 사소할 수도 있어요. 용의자가 될 일이 없을 테니 별로 관계가 없어 보일 수도 있고요. 그런데 더 크게 보면요. 국가 간 긴밀한 경제정책 공조가 필요한 경우에도 죄수의 딜레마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서로의 선택을 알리면서 최선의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말이죠. 또 우리 회사가 A라는 전략을 내밀면 경쟁회사가 무엇을 내걸지 예측해서 움직이는 것도 게임 이론입니다. 그걸 우리가 정확히 예측할 수 있다면 최상의 결과를 가져올 수 있을 겁니다. 아마 살면서 게임 이론이 필요한 상황이 많을 텐데 경제적이고 합리적인 선택들을 했으면 좋겠습니다.